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52V 25A짜리 52V 컨트롤러입니다. 수리용 세트입니다. 52V용 자기가 킥보드를 쓰고 있다. 52V 800W까지 1000W도 쓸 수 있는데 1000W 쓰시는 분들은 너무 무리하게 쓰시면 뻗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살살 타야 되고 듀얼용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52V 기체에다가 내가 자가 수리용 아니면 수리업체에다가 맡길 때 이런 것들을 사서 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구성품을 보시면 얘랑 얘랑 호환이 됩니다. 호환이 되고요. 자, 그러니까 얘로 갈 겁니다. 얘나 얘나 랜덤으로 갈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계기판 구성품, 계기판 고정대, 그다음 뒤에 백해 마감하겠죠. 얘는 여기다가 연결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다 연결을 하시면 되고 52V로 가고 고정 볼트는 이렇게 갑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 계기판에 안착을 시키시고 속도 조절 이 배선을 기둥에 태워서 내려서 여기 6핀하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6핀하고 연결해 주시면 스로틀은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스로틀을 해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배터리 선이 좀 빠꾸하게 왔는데 상관없습니다. XT60으로 왔는데 지금 이쪽이가 총알단자거든요. 총알단자로 해서 배터리 전원 포트입니다. 여기서 분기로 해서 라이트 파워나 아니면 다른 튜닝 바위를 쓸 수 있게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안 쓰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배터리가 지금 얘들이 총알로 왔어요. 총알로 와서 중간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전기 테이프를 한 번씩 감으십시오. 감아 쓰시고, 총알 단자로 되어 있다 그러면 빼서 총알 단자로 쓰시면 됩니다. 이거 좀 특수하게 특이하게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되고, 그 다음 52V 전동 킥보드 모다를 구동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다선 있죠. 이게 세 선이 파란색, 녹색, 초록색 선이 모다선입니다. 모다선 딱 꼽으면 됩니다. 모다선 세 선 딱 꽂고 배터리 딱 꽂고, 그 다음에 자기 손잡이에 보면 브레이크 레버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흰색, 까만색 선에다가 그래서 꼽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다는 구동됩니다. 이렇게 되고, 본인이 52V인데 홀센서가 있다. 홀센서가 있다. 모다 부드럽게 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있다 그러면 꼽으시고 없으면 안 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선 얘기해 드릴게요. 이게 브레이크 후미 등선입니다. 브레이크 후미 등선인데 여기도 52V가 올라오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으면 여기다 52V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뒤에 미등이 들어오는 겁니다. 얘는 52V 올라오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쓰시고 자신이 없으면 연결 안 하면 됩니다. 그다음 빨간색, 까만색 얘 라이트 파워선입니다. 라이트 켜고 경적 켜고 하는 선인데 얘를 자신 없으면 안 쓰면 됩니다. 모다만 굴려가 쓰겠다 그러면 얘로 쓰시면 됩니다. 재고는 100개가 있습니다. 100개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수리를 한번 각도를 잡으시면 얘를 계속 공급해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고장나도 쓰고 얘가 고장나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는 조건에서 계속 운영해서 수리해 가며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별다른 건 없네요. 그죠? 그렇게 되고, 자, 내가 왔다. 내가 자신이 없다 하면 배터리선 딱 꽂고, 배터리선 맨 나중에 꽂고, 스로틀선 여기 색깔별로 이렇게 잭바이로 6핀 커넥터에다 꼽으시면 되고, 그다음 모터선 3선 꼽으면 모터는 돌아갑니다. 브레이크 차단은 흰색 까만색 선에다가 브레이크 레버에서 내려오는 선에다가 흰색 까만색 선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수리를 하시면 됩니다. 전동 킥보드는 만약 52V인데 내 컨트롤러가 단종됐다. 800W 이하다. 1000W인데 조금 약간 한 2단 정도만 쓰겠다. 그래서 이제 태워 먹었으니까 무리하게 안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고치시면 돼요. 요걸로 고치시면 수리해 가시면서 부품 공급 받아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